아휴, 내 이름 와파우. 난 이 카페 사장이다. 음. 아이고, 오늘도 좀 열심히 일을 해서 돈 좀 벌자. 음, 여우 카페. 아유, 손님들 많이 있네. 음. 아, 저 너무 많은데? 어, 안 되겠다. 알바 구해야겠다. 자, 알바 구함. 여, 여성 우대. 됐어. 좋았어. 그럼 뭐, 뭐 오겠지 뭐. 응? 어, 아, 저기요.
네.
아, 아, 관심 있으셔?
네, 저 알바하고 싶어요.
아, 알바하고 싶어.
네.
아, 근데 아쉽게도 이거 여성 우대여가지고 못해, 못해.
아, 저 여자예요. 아, 왜 그러실까? 여, 여자예요.
어, 어, 뭐 일단 알았어. 오케이.
네, 네, 네네네.
어, 야, 야, 뭐, 뭐, 아유, 겉모습만 판단하면 안 되죠.
네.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 요즘 같은, 어, 그래, 그래, 축, 축하하고.
아, 청소하고 있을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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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그래. 청소하고 있어, 청소하고 있어.
네.
어, 그래. 아, 아주 열정적인 친구네. 응, 잘 뽑았어, 잘 뽑았어. 아, 손, 뭐, 손님 언제 오나? 어, 참.
안녕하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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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아, 주문하시겠어요?
네. 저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네, 다 해보시고. 어, 예, 예, 예. 어, 야, 알바야.
네.
어, 손님 왔어. 어, 그, 자, 어, 자리 좀 안내해드려라.
어, 안녕하세요.
응.
요.
네, 일로, 일로, 여기 앉으시면 됩니다.
아, 왜, 잘하네, 잘하네. 어, 그리고 일로 와. 어, 청소 그만하고 일로 와.
어, 네.
자, 이제, 아, 제일 중요한 커피 만드는 법 알려줄 거야.
네.
음, 자, 커- 어, 자, 커피 만드는 법 알려줄게.
오, 네.
자, 이거, 이거, 이거 카운터에 좀 넣고, 음.
오, 네.
일단 이거 컵 들고 따라와.
네.
음. 자, 보면은 일단 물을 담아야 돼.
네.
음, 자, 물 담아.
으! 네.
그래, 그래. 음. 물 담아서 이제 이 물을 끓여.
네. 끓이라고요?
응, 끓여, 끓여. 물을 끓여. 어, 다 끓였어?
네.
어, 다 끓였지. 자, 그러면은 어, 그 다음에 이제 커피콩. 음. 원래 커피콩을 구워야 되는데 이미 구워놨어.
네.
어, 구워놓은 거 가져고. 절구가 없네?
절구 어디 갔지?
아, 절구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잠시만, 잠시만.
아, 네. 절구 어디 있어요?
잠시만. 절구가, 절구가, 음. 됐어. 어, 절, 절구 여기 있다, 절구 여기 있다.
어, 절구 있다, 절구 있다.
어, 절구 맞아. 있네, 있네. 자, 이, 어, 절구 있고, 이걸 빡!
오, 네.
어, 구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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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커요?
어, 됐어, 됐어, 됐어. 자, 자, 이거 그럼 찐 커피콩 나오지?
네.
아, 이거 커, 아, 이거 이제 우리가 양이 좀 많아서 그래. 자, 그리고 찐 커피콩을 예, 둘러.
음,
이렇게. 그러면 이제 꽉 찬 커피 나오지?
오, 네,
자, 모르로 가서, 이거를, 이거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럼 바꾸면 끝! 이렇게 만들면 돼, 알겠지?
네.
에, 이제 잘 만들 수 있지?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손님!
아, 네.
아, 일로 오세요. 예, 만들었습니다.
아, 네네네.
이렇게 아이스 아메리카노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유, 맛있게 드세요. 아이고, 아, 평화롭네.
아,
음.
어, 저, 일로 와봐, 일로, 일로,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좋아, 좋아, 좋아. 뭐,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뭔 소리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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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지금 소 죽여가지고 만든 음료 아니야?
뭐, 뭐, 저 미친놈들은.
그니까 저거 좀 문제인 좀, 좀 큰데 문제가?
저, 저, 왜 저래, 왜 저래.
이거 시위를 하자, 시위.
야, 야. 에, 왜, 왜, 야, 야, 저, 저기 손님들, 저, 어이,
음식이 아니라 폭력입니다.
네.
폭력입니다.
어, 야,
음식이 아니라 폭력입니다.
음식은 동물은 음식이 아니라 폭력입니다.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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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아, 주, 주문이나 해.
동물을 죽이지 마세요.
저 블루 레모네이드요.
그런 거 없어요.
아, 저, 저, 이- 이분부터 좀 받아봅시다. 어.
저 뜨거운 아이스 아메리카노요.
음, 저 만들 수 있어요.
가서, 그, 혹시 다이아칼 아직 있어? 아, 잘 만들 수 있다고?
네. 네, 만들 수 있어요.
음, 만들어봐.
네.
어, 만들고 와.
네, 나왔습니다.
어, 어.
<laughs>
<laughs> 야, 벌써 나왔다, 벌써.
어,
야, 이거 타, 타드세요.
아니, 당연. 아, 예, 아, 예, 감, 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아, 예,
어,
네.
받으시고, 예.
아, 원숭이 씨는요?
니 뭐라 했지?
저, 저 스테이크, 아니 블루 레모네이드요.
아, 잘하네, 잘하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블루레이스. 아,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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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치워주세요, 치, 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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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루블루 하네, 확실히.
야, 이
야,
치워주세요, 치워주세요.
씹새끼.
<laughs> 아니, 아니.
야, 침을 흘리면 어떡하냐, 너무 맛있다고. 야, 씨. 침을 흘리면 어떡해. <laughs> 먹자, 먹자.
아, 더 드세요, 더 드세요. 서비스, 비건 서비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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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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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키인가, 이거? 아, 쿠키인가 보다, 이거, 야.
저는 안 받을게요.
좆됐다, 내 카페.
고소할 거라서.
예, 야, 쿠키인가 보다. 어?
내 카페 좆됐다.
아, 야, 쿠키, 야, 쿠키, 쿠키. 아, 맛있다, 맛있다.
족같다. 아주 족같다. 족같은 인생. 어떡해.